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 스토리지 코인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 이 녀석 오늘 오 퍼센트 가까운 하락세를 만들어주고 있죠. 거래량을 한번 보시면 상승을 만들었던 이 양봉 거래량보다 어제부터 시작한 이 음봉 거래량이 더 크게 나오면서 이 매도세가 정말 강해지고 있어요. 이렇다라는 건 뭐예요? 세력들이 이 물량을 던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절대로 진입을 하시면 안 됩니다. 앞전 고점에 물리셨던 분들 추가 매수가 필요하실 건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 사백 원에서 사백오십 원 라인을 체크를 하고 있어요. 이 녀석이 추가 하락이 나오고 세력들이 다시 받아주는 물량이 나와야 이런 상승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은 꼭 확인하고 가셔야 됩니다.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고요. 나는 스토리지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에 물려 있어서 빠른 진단과 대응 방법을 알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삼 번과 함께 내가 물려있는 종목에 대한 내용 간단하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모든 분들 답변 드릴 예정입니다. 분석부터 대응 방법까지 잡아드릴 예정이니까 앞에 숫자 삼 번 꼭 넣어서 보내주세요. 그리고 최근에 이 알트코인들이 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급등하는 종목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지금은 이 알트코인들 순환 펌핑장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런 급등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나는 여기서 매일매일 단타 종목을 진행해보고 싶다. 또 일에서 이 주 정도 보면서 이 스윙 종목을 가져가는 매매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삼 번 남겨주시면 구독자분들 이렇게 실시간으로 비중 실어서 갈 수 있는 종목들 다 체크해서 문자로 넣어드리고 있고요. 무료 카톡방 입장을 하시는 분들은 매일매일 이 단타 매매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데, 아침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수급이 강한 시간대를 골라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신호 드리면서 챙겨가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구독자분들 물려 계신 종목들, 그리고 목표가 모르시는 분들 분석부터 대응 구간까지 다 체크를 해드리고요. 실시간 시황, 뉴스 체크까지 다 해드리면서 브리핑 내용 전부 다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나는 단타코인 매매를 해보고 싶고 종목에 대해 궁금한 점들 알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삼 번만 남겨주시면 이 모든 내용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카톡방에 입장하신 분들은 하루에 십 퍼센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자, 단타 종목 그리고 스윙 종목 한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 가져가는 종목이에요. 이런 종목들 전부 다 매수 매도 신호를 드리고 있는데, 보시면 하루에 육 퍼센트, 뭐 삼십칠 퍼센트는 스윙 종목이죠. 이 카바코인 종목은 예전에도 영상에 올려드렸는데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력을 보고 저희가 목표가를 잡아드렸어요. 근데 추가 펌핑, 그만큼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수익을 다 보실 수가 있고요. 비트코인 캐시 십팔만 구천 원 매수 타점 잡아드렸는데 이 구간이 어디죠? 바로 이 박스권 상단 구간 돌파하는 시점에서 이 녀석은 이 박스권 돌파 이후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다. 보시면 저점에서 다 잡아서 이렇게 백십오 퍼센트 수익 다 챙겨드렸습니다. 알파 십 퍼센트, 카바 이십육 퍼센트, 스트라이크 십이 퍼센트. 자, 지금 현재 이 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종목들은 전부 다 스윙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초보자분들 어렵게 이 단타 매매나 스윙 종목에 목맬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오셔서 종목 받으시고 대응 받으시고 진입해서 올라간다? 매도가도 다 알려드리니까 매도하시고 편안하게 수익 다 챙겨가시면 된다라는 거죠. 요즘 시장에서 하루에 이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종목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하루에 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 어렵지 않아요. 참여만 하시면 여러분들도 모두 이런 수익들 챙겨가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나도 하루에 십 퍼센트 정도 단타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아래 번호로 숫자 삼 번 남겨서 저희 카톡방 입장해 주세요. 그러면 모든 혜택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스토리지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목표가를 이 칠백 원 라인으로 잡아드렸어요. 이유가 뭐냐? 앞전에 이 매물이 있던 구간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런 저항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고점과 저점, 고점과 저점 다시 한번 이 목표가를 잡을 수 있는 구간은 앞전 칠백 원 구간이다 라고 다 말씀을 드렸고요. 자, 지금 현재 구간에서 그럼 어디서 타점을 잡아야 되냐? 지금은 이 단기 이평선이 이탈이 나왔기 때문에 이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에요. 어디까지? 앞전에 상승을 했다가 눌렸던 자리를 자세히 보시면 바로 이 초록색 라인이죠. 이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 이 이십 일 이평선이 올라올 겁니다. 사백 원부터 사백오십 원 라인이 추가 눌림목 매수 타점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구간에서 이 떨어지는 칼날에 매수를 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스토리지가 지금 이 세력들이 빠져나갔냐? 절대로 아니에요. 또 한 가지, 역배열에서 다시 한번 정배열로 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눌림 이후에 이 녀석은 돌파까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다라는 건 뭐예요? 우리는 이 구간에서 매수 공략을 노리면 됩니다. 자, 이 구간은 어때요? 세력들이 받아주는 구간이기도 하고요. 손실은 짧고 수익은 크게 볼 수 있는 이 손익비가 가장 좋은 자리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눌림 이후에 세력들이 매집하는 구간이 나온다면 이 구간을 중요하게 공략을 할 거고요. 우리는 매집 이후 이 상승 펌핑을 전부 다 챙길 예정이에요. 나는 매일 단타 매매를 하면서 일별로 수익을 만들어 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스토리지 앞전 고점에 물려서 추가 매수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 자, 신규 매수 눌림목 구간에서 저점 공략을 해보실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삼 번 남겨주시고 지금부터 딱 일 분만 집중해주세요. 숫자 삼 번 남겨주시고 저희 카톡방에 입장하신 분들은 이렇게 단기 종목도 같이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요. 세력들의 수급과 움직임을 보면서 매수 타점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누구나 매매하실 수 있게 확인만 하시고 이렇게 걸어두시기만 하면 되고요. 하이파이 뿐만 아니라 샌드박스 수익권에서 하이파이도 단기 매매로 추천을 드렸어요. 유월 이십사일 추천드렸었던 샌드박스도 수익 청산 다 마무리 지었고요. 하이파이까지 일 차 목표가 터치, 그리고 이 차 목표가 터치까지 나오면서 구독자분들 모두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카톡방에서는 현재 시장 흐름에 맞게 단기 종목들에 집중하면서 수익 꾸준하게 만들어 드리고 있고요. 나도 단기 종목들 매매하면서 수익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삼 번 남겨주시고 카톡방 입장하시면 모든 정보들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스토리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영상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